뚜룩뚜뚜님, 네, 축하드립니다. 중간중간 이런 이벤트로 여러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조금 늦었죠? 사은 이벤트 하고 나서 많이들 기다리셨을 텐데 오늘 드디어 어떤 선물들이 어떤 파트에 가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당첨이 되셨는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스튜디오 난방이 좀 고장이 나서 좀 야외처럼 이렇게 입고 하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억나시죠? 총 3분의 연예인에게 투표를 해주십사 부탁을 드렸고 상품은 또 3개입니다. 하지만 어떤 상품이 어떤 파트에 배정이 될지는 나중에 저희가 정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그거 정하고 당첨자도 발표해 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그리고 그 후에 또 한 가지를 여러분과 상의하고자 하니까 짧을 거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제 표준 방식이죠. 사다리 타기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한 사다리 타기를 위해서 우리 김영민 회장이 줄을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할게요.
줄 그으러 왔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뵙겠습니다.
자, 태블릿 PC 그리고 파나소닉 구강 세정제, 또 내추럴 굿띵스의 잇츠브이 붓기비타민. 과연 어떤, 너무 심하게 지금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괜찮네요. 투키라이트 태블릿 PC 그리고 파나소닉 코리아의 구강세정제, 내추럴 굿띵스의 잇츠브이 붓기비타민. 과연 어떤 파트로 배정될지 지금부터 사다리를 타보겠습니다. 내추럴 굿띵스 비타민부터 거꾸로 한번 해볼게요. 잘 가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죠. 다시 올라가다가 <laughs> 괜찮겠죠? 아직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비타민은 육성재님에게 투표한 분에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투키라이트 태블릿 PC를 한번 하면 나머지는 이제 자동으로 배정이 되겠죠. 갑니다.
다시 내려가서 올라가시고 다시 내려가시고 갔다가 아.
그렇죠. 헷갈렸어요. 다시 갔다가 <laughs> 네. 홍석천님을 투표하신 분들께 태블릿 PC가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머지는 뭐 당연히 그죠? 안영미 씨에게 투표하신 분이 파나소닉 구강 세정제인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볼게요. 맞나?
네.
그대로 정확합니다. 홍석천 씨에게 투표하신 분께 태블릿 PC 가고요. 안영미 씨에게 투표하신 분께 구강 세정제 갑니다. 그리고 육성재님에게는 내추럴 굿띵스 잇츠브이 비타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사실 당첨자는 선정을 해놨죠.
네.
바로바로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석천 씨를 투표하신 분 태블릿 PC 투키라이트 주인공입니다. 빵! 아이, 축하드립니다. 바로 4298 유이짱님. 빛나는 머리로 돼지 소리를 열심히 해줬다. 그래서 유이짱님에게 태블릿 PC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메일을 받았죠?
네, 받았습니다.
네, 메일을 받았으니까 그 전화드려서 주소 확인 후에 배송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안영미님을 추천하신 분 중에 당첨되신 분?
아, 뚜룹뚜뚜님, 네, 축하드립니다. 안영미님의 해인 만큼 꼭 임신을 기원한다고 말씀해주신 분, 이분께 아주 재치있는 내용 아주 슬쩍 지나간 걸 그대로 적어주신 뚜룹뚜뚜님 축하드립니다. 육성재님을 추첨하신 분 중에서는 야생화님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성재군은 열심히 했고 귀여웠다, 그리고 꿀 떨어진다까지. 자, 이분께는 내추럴 굿띵스의 잇츠브이 비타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경청자라는 얘기 사실은 이제 나름 저는 야, 이걸 내가 발견했다.
아,
서경석 TV 시청자의 준말 경청자.
청자.
그리고 또 그냥 원래 경청이라는 의미 상당히 좋은 의미라 중의적으로 내가 한번 기가 막힌 걸 발견했다라고 제가 얘기했고, 그 유튜브 제야 고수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거를 여쭤봐야지 왜 네 맘대로 정하냐.
음, 맞습니다.
불과 한 2개월도 되지 않았는데 무려 5,000명의 구독자를 저희가 얻게 됐어요.
네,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이름을 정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공수부대 이런 거 하고 싶었거든요.
조금 무거운 느낌은 있네요.
<laughs> 네.
아니면 활도 괜찮아요. 활. 지금 이것도 건방진 거다.
음,
이번엔 그냥 댓글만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이유와 그 명칭을 정해주시고, 대신 뒤에 이메일 주소를 좀 같이 적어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소통을 해서 선물을 드려드립니다. 스태프들이 열심히 상의해서 이름이 좋겠다 정해지는 아이디어를 주신 분께는 문화상품권 30만 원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름이 좋다. 30만 원씩이나.
네. 한 분만 드리면 또 다른 분들이 좀 힘 빠질 수 있으니까 채택은 되지 않았어도 좋은 의견 주신 분들 중에 두 분을 뽑아서 각각 10만 원씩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도 댓글 달아야겠습니다.
네, 쓸데없는 생각.
공수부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서경석TV 구독자 애칭을 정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적어주시고 이유 간단히 설명해 주시고 끝에 이메일 주소를 함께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문화상품권 가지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중간중간 이런 이벤트로 여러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